오늘은 부활절 제1주 4월 1일 월요일입니다.
천천히 들숨과 날숨을 반복하십시오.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실 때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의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십시오. 하나님의 숨이 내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우시도록 들숨과 날숨을 반복하며 하나님 임재 안에 거하십시오.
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서 28장 8절에서 15절입니다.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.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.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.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무서워하지 말아라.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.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.
여자들이 가는데 경비병 가운데 몇 사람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였다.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병사들에게 은돈을 많이 집어주고 말하였다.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고 말하여라. 이 소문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잘 말해서 너희에게 아무 해가 미치지 않게 해주겠다. 그들은 돈을 받고서 시키는 대로 하였다. 그리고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.
일상에서 무서울 때, 기쁠 때, 뜻밖의 상황, 그리고 두려웠던 경험을 떠올리고 그 마음들을 안고 예수님의 품에 안겨 고요히 호흡의 기도를 드립니다.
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셔서 평안하냐고 물어보실 때 나는 예수님께 어떤 말로 대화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? 잠시 예수님과 대화를 떠올려 봅니다. 천천히 말씀을 음미해 봅니다.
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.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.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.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무서워하지 말아라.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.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. 여자들이 가는데 경비병 가운데 몇 사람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였다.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병사들에게 은돈을 많이 집어주고 말하였다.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고 말하여라. 이 소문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잘 말해서 너희에게 아무 해가 미치지 않게 해주겠다. 그들은 돈을 받고서 시키는 대로 하였다. 그리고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.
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들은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내면의 삶 또는 외면의 삶을 이끄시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떠올려 봅니다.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으로 내 삶에 변화가 있었나요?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으로 일상에 다른 선택이 있었나요? 호흡과 함께 삶의 방향을 떠올려 봅니다. 우리 삶에 예수님과 만남이 자연스럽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 삶에 예수님과의 경험이 풍요롭기를 기도합니다.